4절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장로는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일, 자기 앞길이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자기의 앞길이 형통할 수 있는 힘은 우리 자기에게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인간의 장래를 형통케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형통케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 심은 대로 자기가 받는 것입니다. 내일의 형통을 위해서는 오늘 참으로 잘 살아야만 내일의 모든 일들이 형통할 수 있음을 믿으시면 아멘. 그러므로 오늘 읽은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한번 제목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우선순위. 이 하나님의 우선순위, 이것은 우리가 이렇게부터 하지 말고 이걸 좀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절대로 바뀌어지지 않고 지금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같이 내가 사랑하는 자. 여러분 각자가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또는 모든 일들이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장로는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아멘. 사람마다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부모도 자식을 똑같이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자식은 더 사랑하고 어떤 자식은 덜 사랑하는 자식도 있습니다. 자기 자식인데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근데 이삭을 얻었는데 이삭이 40살에 리브가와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20년 동안 자식이 없는 거예요.
이삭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들을 하나 달라고, 아들을 달라고, 자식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20년 만에 하나님이 이삭에게 리브가를 통해서 아들을 주시는데요. 쌍둥이를 준 겁니다. 쌍둥이를 주었는데 이 쌍둥이를 부모가 똑같이 사랑하지 않고 이삭은 큰아들 에서를 사랑하였고 어머니 리브가는 작은 아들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 이 편애적인 사랑 때문에 형제간에 분쟁이 생기고 또는 문제가 생겨서 결국은 형제간의 큰 다툼으로 인해서 형이 동생을 죽이려 하는 일까지 있었던 것이 부모의 편애적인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충현교회, 우리나라에서 양지동 말죽거리에 있던 그 충현교회, 있는 그 충현교회요. 거기서 영아부 예배를 제일 먼저 우리나라에 시작을 했습니다. 영아부 담당했던 그 전사님이 부모의 편애적인 사랑 때문에, 믿음으로 사는 가정에서도 부모가 편애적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자식들 간에 문제가 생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아브라함 때뿐만 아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기 자녀를 똑같이 형과 동생 아니면 크고 작은 그 자녀를 똑같이 사랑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그렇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지금도 알게 모르게 자식들을 편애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았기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진정 사랑을 할 때 거짓이 없는 사랑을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때는 내가 사랑한다 이렇게 하는데요. 입으로는 사랑한다고 하는데요. 행동은 사랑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자기가 양육하고 또 자기 가장 가까이 있는 유니게의 아들 디모데를 봅니다. 디모데 속에 거짓이 없는 참 믿음이 있다는 걸 보게 됐습니다. 거짓이 없는 참 믿음은 디모데가 배워서 바울로 통해서 양육받았기 때문에 자기가 학문을 통해서 거짓이 없는 참 믿음이 있다, 이렇게 바울이 보지 않았습니다. 야, 너에게 거짓이 없는 참 믿음은 너희 외할머니 외조모 로이스에게 거짓이 없는 참 믿음이 있더니 너희 어머니 속에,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다가 너에게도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바울이 고백한 것을 들으면 믿음은 유전을 통해서 이어진다는 겁니다. 특히 어느 쪽으로? 외가 쪽으로, 어머니 쪽으로. 왜 그럴까요? 어머니를 통해서 10달 동안 어머니를 통해서 육체적인 모든 양육을 많이 받기 때문에 사람은 알게 모르게 혈통을 따르는데요. 어머니 쪽의 혈통을, 외가 쪽의 혈통을 따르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좋은 유전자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나쁜 질병의 유전자까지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살아간 삶을 통해서, 그래서 어떤 분은 자기 부인 될 사람을 보지 않고 자기 부인의 어머니 될 그 사람을 보고, 아, 이분이 이렇게 살았으면 그 딸은 이렇게 확실하게 살 것이다 해가지고 자기 장모님 될 사람을 보고 자기 아내를 선택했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지만 믿음이 진정으로 거짓 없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로마서 12장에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고 하면서 거짓이 없는 진정으로 사랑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요한 3서는 사도 요한이 세 번째 편지에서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이 사랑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가이오란 이름이 그렇게 흔하지 않는데요. 가이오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네 사람이 나옵니다. 그 네 사람 중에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는 가이오는 더베 사람으로서 이제 요한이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끝까지 따라갔던 사람, 아시아까지 따라갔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 보면 자기가 좋은 어떤 환경을 찾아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특히 복음을 위해 살았던 주의 제자, 우리 주님의 제자, 그 제자들이 살아간 삶 속에는 복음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낯설은 곳에 또는 먼 곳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에 가야 하기 때문에 때로는 위험을 무릅써야 할 때도 있는데 가이오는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함께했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그 참으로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일을 하려고 하면 가는 곳마다 새로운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냥 뭐 마이크하고 뭐 이제 믹서기하고 이렇게 나빠서 바꾼 게 아니에요. 기능이 다 못 되기 때문에 바꾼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하려고 하면 새로운 일들이 날마다 있게 됩니다. 그런데 가이오는 언제나 요한을 가까이 하고 함께하면서 끝까지 함께한 그 모습을 보고 사도 요한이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 참으로 참으로 진정으로 사랑하는 가이오라고 말하고 있는데, 성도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돕는 일로 인하여 그 사람으로부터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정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자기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편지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그 편지에 간절하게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 같이 기도의 소원입니다. 누구의 기도의 소원이요? 장로의 기도의, 가이오를 향한 기도의 소원입니다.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여러분은 우리 하나님 앞에 아마 잘 되기를 바라는 것들 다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모든 일들 성공적으로 잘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잘 되기를 바랍니까? 만약 우리가 집을 가진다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집을 갖기를 원하고, 우리가 어떤 환경을 따라 살려고 한다면 나는 어떤 환경 따라 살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까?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하나님이 그에게 형통케 주지 아니하시면 육적으로 잘 되는 일만 이루어 갔다 하면요, 소망이 없습니다. 정말 저는 어떤 분을 돕기 위해서 바로 엊그제 어떤 가정에 잠깐 도우러 왔습니다. 갔는데 그 집에 들어가면서 너무너무 놀라버렸어요. 왜냐하면 그 집에 거실이 제가 선 여기서 거실이 저 뒤에 끝까지 될 정도로 거실만 그만해요. 거실만 우리 교회 절반이 더 되는 거예요. 절반이 더 되는 거예요. 나중에 방과 다른 곳에는 전혀 못 보여요. 거실에만 있다가 왔는데 내가 나중에 나오기 전에 물어봤어요. 이 집에 한 몇 평쯤 됩니까?
여러분 몇 평이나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방문했던 집 중에서 가장 큰 집이었어요. 아파트인데요. 90평이 넘어요. 두 분이 살아요. 90평이 넘는, 예. 만일 하나님이 그런 집을 저에게 준다, 못 살아요. 못 살아요. 왜 못 사냐면 관리비도 다 못해요. 여러분 강남에 집을 준다면 여러분 세금 다 감당할 수 못해요. 저도 못 산다니까요. 못 산다니까요. 왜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을까? 그분은 개인 사비를 가지고 선교지에 교회를 단독으로 세워줬던 거예요. 그리고 최고의 고급 양복점에서 숫자를 세알 수 없을 정도로 90명이 되는지 100명이 되는지 모를 정도로 그 양복점 사장님이 숫자를 다 세지 못할 정도로 목회자들과 다른 분들에게 양복을, 최고의 양복을 해주셨다고. 자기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인생을 다 냈는데요. 여러분, 저는 그 집에 갔다가 다른 것보다도요, 아, 이 집에 소망이 있구나. 여러분, 육신적으로만 잘 되면 바람 잡는 것으로 끝나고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우리 주님의 제자 중에 가장 나이가 적었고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내 어머니라, 내 어머니라고 말씀을 주님이 하실 때 사도 요한이 거기서 그 어머니라는 말씀을 듣고 그때부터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셨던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 지금도 터키에 가면 그 여행 안내를 하는 가이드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셨던 집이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있다. 그뿐만 아니라 제자 중에 가장 오래 생존한 제자였으며 요한복음과 요한 1, 2, 3, 요한계시록을 쓴 제자였습니다. 그는 그 요한이 참으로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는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자기가 잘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부분도 있지만 요한은 사랑하는 가이오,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삶에 잘 되기 위해서는요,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된다 할지라도 한두 가지가 문제가 생기면 그 기업과 개인에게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우리 몸에 모든 장기가 튼튼하다 할지라도 오장 중에 하나만 문제가 생겨도 그는 생명을 이어갈 수 없는 것이 우리 육체잖아요. 여러분, 기업을 하는 모든 사람들 잘 되는 일이 있다가 한 가지 문제가 꼬여서 문제가 생기면요, 그 하나로 인해서 결국은 그 기업이 문제가 되는 경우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자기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가 잘 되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성전에서 기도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기도가 없이는 진정한 평안과 형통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잘 되기를 바란 일로 기도하는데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간절하게 기도하는 일은 은혜를 받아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기도할 일이 있으면 와 기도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금식하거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철야하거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떤 작정하고 기도하는 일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 우리가 잘 되기 기도하는데요, 하나님 앞에 오는 모든 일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앞으로 장래 모든 일이 잘 되게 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이 잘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세상에 사는 동안 자기가 바란 대로 되기를 원한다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인생을 살아본 모든 분들은 바라는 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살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영혼이 잘 된 만큼 범사가 잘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강건하기를. 나이가 많아지게 되면 어떤 사람은 가진 것 때문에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가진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습니다. 무엇일까? 나이가 많아지게 되면 세 가지를 갖고 있대요. 세 가지. 뭐냐? 당뇨를 갖고 있대요. 가진 사람 많답니다. 그리고 혈압을 갖고 있대요. 혈압약 드시는 분이 있죠. 그리고 고자가 달리는 고지혈이 있대요. 고지혈이 있대요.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요, 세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고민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가진 것 때문에 복이 되기도 하지만 나이가 많아지면서 여러분의 육체 이 세 가지는 갖지 않는 것이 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참 이게 나한테 있는데 가라! 이게 잘 안 돼요. 안 돼요. 어? 내가 원한 대로 같으면 올라간 혈압 좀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렇게 하고 좀 이 높은 당이나 뭐 이런 부분 같으면 조금 이렇게 내려오도록 하는데요. 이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자기가 강건하기 원하기도 하지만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자가 강건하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다 같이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3절 말씀과 4절을 아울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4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즐거움이 없도다. 아멘. 여러분이 가진 성경에는 이 두 가지 말씀이 다 없습니다. 개정개혁과 개혁성경에 같이 있는 말씀을 같이 제가 이렇게 써 놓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 부모가 된 사람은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자녀가 잘 되어서 봉급 많이 받고 아니면 뭐 지위가 올라가고 막 이렇다고 자랑하는데요. 여러분, 육체적으로만 잘하는 것만 갖고 있다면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잘 되기를 원하는 자녀들, 그 자녀들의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을 기뻐하고 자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다른 어떤 일도 기쁜 일이 있겠지만 내 자녀들이, 사도 요한이 자녀가 많아서 내 자녀들이 그렇게 하라고 살기를 원한 이 모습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도 요한이 내 자녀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자녀들은 성도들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자녀로 생각하고 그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 안에 살기를 원하는 것이 사도 요한의 간절한 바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인생의 삶 속에 정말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것을 듣는 그 즐거움을 여러분의 즐거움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우선순위입니다. 이건 절대 바뀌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입니다. 2절 말씀 중간 부분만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다 읽었는데요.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지만 예배 실패로 인해서 후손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기에 예배 실패가 인생 실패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 몸만 회복되기를 원하기를 바라는 이 부분도 있겠지만 먼저 영적으로 예배가 회복되고 그 영혼이 우리 하나님 앞에 잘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자기 힘과 노력으로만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지 못하기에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여러분과 저희 영혼이 잘되기 위해서 예배 성공자가 되어야 합니다. 학생이 공부는 하기 싫은데 성적만 올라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 네. 그러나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의 자녀들 어떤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이 모습은 영혼이 잘된 만큼 범사가 잘 될 수 있으며 영혼이 잘되는 사람에게 강건하도록 요한은 간절한 기도, 지금도 역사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혹 어떤 분은 육체가 강건함이 먼저이고 범사가 잘 되면서 영혼은 천천히 천천히 잘 되기를 원한다. 순서 절대로 바꾸면 안 됩니다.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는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 되는 그 사람에게 범사가 잘 되도록 하시고 강건하도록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육체가 강건하기 위해서 또는 범사가 잘 되기 위해서는 영혼이 우선적으로 하나님 앞에 잘 되는 사람으로 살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우선순위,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께서 생존해 계실 때 요한 3서 2절에 있는 말씀을 삼박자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신 적이 많았는데요. 저는 하나님의 우선순위입니다. 이 하나님의 우선순위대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데 우리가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따라 살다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는 모든 일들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육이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내 영혼이 잘된 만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는 사도 요한의 간절한 간구가 오늘도 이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살아간 모든 성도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예배하는 심령들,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심령들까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영혼이 잘 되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영혼이 잘 되도록 내가 힘쓰고 애를 쓰며 범사가 잘 되는 사람으로 살고 영육이 강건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따라 사는 자에게 형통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8장 찬송하며 드린 예물 봉헌합니다.